어쩌나 믿음 생활을 잘하라고 말하는 자가 선물로 받은 믿음의 주인을 모르니 이를 어쩌나. 죄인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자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사건을 무시하니 이를 어쩌나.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자가 자신의 공적과 가치를 더 믿고 사니 이를 어쩌나. 예수님의 은혜로 살고 있다고 하는 자가 남들보다 더 잘 살았다고 자부하니 이를 어쩌나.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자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관심이 없으니 이를 어쩌나. 이를 어쩌나 사건 속에서 나의 꼼수도 나의 잔꾀도 가나 혼인 잔칫집에 빈 항아리로 드러내시고 신랑 되신 예수님의 죽음의 피로 가득 채우시니 이를 어쩌나. 의로우신 아버지 하나님은 아들의 순종의 피로 무지하여 설치는 불의한 자만을 찾으시니 이를 어쩌나. 오늘도 어쩌나 사건이 살아계신 그리스도 예수의 이미 완성한 십자가 새 언약의 일하심의 사건이었구나.